여기는 멘야무사시라는 프랜차이즈점 가게예요. 여기는 제 최애 츠케멘 집인데 정말 맛있고 그리고 무조건 매운맛 정말 강추드립니다. 제가 맵찔인데도 먹을만해요. 컨디션이 안 좋아서 조금 자다가 저녁 먹으러 나갔어요. 알러지 약을 먹었는데 비염인 줄 알았는데 효과가 없더라고요. 여기는 텐세이 이케부쿠로점인데요. 제가 컨디션이 안 좋아서 숙소 근처에 있는 곳으로 찾아보다가 평이 좋길래 갔어요. 저는 텐동을 진짜 진짜 좋아하는데요. 여기는 바삭한 느낌이 아니라 조금 농진농진한 느낌의 튀김 스타일이라서 바삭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취향이 안 맞으실 수 있어요. 농진농진한 매력도 있어서 저는 맛있었어요. 그리고 제가 가지를 진짜 안 좋아했는데 일본이나 홍콩에서 먹는 가지튀김은 뭔가 겉바속촉 굉장히 맛있더라고요. 여기도 가지튀김이 정말 맛있었어요. 그리고 여기는 밥에 간장이 애초에 많이 안 뿌려져 있더라고요. 그래서 많이 짜지 않아서 좋았고요. 간장이 조금 더 필요하시면 앞에 있으니까 추가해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입을 계속 가리는 이유는 너무 뜨거웠고요. 그리고 콧물이 계속 계속 나는 거예요. 거의 수도꼭지 튼 물 마냥 미친 듯이 흘러가지고 계속 가리면서 먹었어요. 너무 불편했어요. 아, 그리고 단무지도 있습니다. 앞에 통에 담겨 있어가지고 덜어서 드시면 돼요. 시치미를 좋아하는 저는 시치미도 찰찰찰찰 넣어줬어요. 제가 좀 느리게 먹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먹는데도 계속 안 줄어서 중간에 촬영을 조금 껐습니다. 그래도 완밥. ごちそうさまでした. 다음에는 뭘 먹었을까요?